USC가 오늘 LA를 비롯한 캘리포니아주 경기 회복에 관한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특히 부동산 시장에 관한 내용이 눈에 띄고 있는데요. 박경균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십시오. 이 경제 전망 그러면 항상 UCLA 이 앤더슨 연구소가 항상 이 전망을 발표하고 이 뭐 통계를 발표하고 그래 왔는데 오늘은 또 USC가 또 발표를 했어요.
네, 이 USC는 새 보고서에서 불경기 이후 12년 동안 LA 지역 그리고 캘리포니아 주 전체 경기 회복은 전국 다른 어느 지역에 비해서 약했다고 전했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보고서는 2000년대 초반 피크, 이 절정 때부터 그 주택시장이 무너지고 경기가 후퇴했던 당시인 2010년 불경기 바닥까지, 그리고 그 후 지난해 경기 회복이 다시 피크를 이뤘을 때까지 이 매년 트렌드를 살펴봤습니다.
음. 음. 네.
이번 보고서를 발표한 USC의 도엘 마이어스 교수는 LA와 캘리포니아주는 불경기에서 그 입었던 당시 타격에서 얼마나 잘 회복했나란 질문에 간단하게 대답을 내놨는데요.
음. 음.
경제만 놓고 보면 전반적으로 좋았지만 주택 시장에 있어서는 나빴다고 평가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이번에 지금 조사는 이번 팬데믹 전이 아니라 12년 전, 13년 전 이 금융위기 때로 지금 거슬러 올라가서 그 후에 지금 얘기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이 다른 경기는 회복이 됐지만은 주택 경기는 불안정한 회복이었다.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네, 일단 LA 카운티와 캘리포니아주 그리고 미 전역에서 나타난 여러 지표들, 예를 들어 고용 성장이라든지 실업률, 중간소득 등에서 회복에 빠른 진척이 있었던 걸 잘 보여줬습니다.
음.
그래서 작년까지 보면 고용 그리고 소득과 관련된 모든 주요 지표들이 LA와 캘리포니아주 또 전국적으로 완전히 회복됐음을 보여준다고 보고서는 밝혔고요.
네. 네.
회복을 넘어서 심지어 그 이전 피크였던 2006년, 2007년 그 이전 이상으로 치솟았다는 평가입니다. 하지만 이와는 대조적으로 부동산 시장에 있어서는 그 진척 상황 기록을 살펴보면 불경기 이전 수준으로 회복했다고 보기엔 여전히 부족하다고 마이어 교수는 밝혔습니다.
음. 네.
물론 부동산 가격이 역대 최고치로 오르긴 했지만요. 집값이 너무 큰 폭으로 뛰면서 주택이 없는 주민들은 주택을 구입하는 데 있어서 부담이 훨씬 더 커졌다는 점.
음.
또 매물이 부족해서 한 번 매물이 나오게 되면 거기에 굉장히 많은 주택 구입자들이 몰린다는 점.
네, 네. 네, 네.
그래서 주택 소유율이 실제로 크게 떨어졌고요. 아파트에 거주하는 상당수 주민들도 이 렌트비를 감당하기 어려워졌다는 건 오히려 불완전한 회복에 가깝다고 보고서는 지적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주택 가격은 지금 계속 올라서 지금 거의 최고 가격을 지금 기록하고 있고 그러다가 보니까 주택이 없는 주민들에게는 당연히 또 부담이 질 수밖에 없네요.
네, 캘리포니아주 부동산 협회가 매달 발표하는 그 자료를 보면 주택 가격이 최고 가격을 요즘 잇따라 경신하고 있죠.
네. 계속 경신해요.
그런데 USC 보고서는 이제 작년까지 조사한 것이어서 일단 주택 가치도 최고에는 미치지 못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네.
전국적인 주택 가치는 불경기 이전 수준에 근접했다고 평가했는데요. 근데 LA 카운티와 캘리포니아주 여기서는 여전히 11%에서 13% 정도 낮은 수준이라고 보고서는 밝혔습니다. 그러면서도 주택 가격이 그동안 올랐던 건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기존 주택 소유주들한테는 유리한 반면 새로 주택을 구입하려는 그런 주민들한테는 실제로 엄청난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었다는 분석했습니다.
그렇겠죠. 네, 네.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소득이 그만큼 오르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와 캘리포니아주에서 상승한 주택 가격 추세가 소득 상승률을 크게 앞지르고 있습니다.
어허. 네, 네.
중간 주택 가격과 중간 소득을 이제 비율로 비교한 걸 보면 LA 지역은 지난해 이 숫자가 6으로 나타났는데 전국은 3이었습니다.
네. 어허. 네, 네.
그래서 전국과 비교해 봐도 주택을 구입하는 데 있어서 이곳 LA 지역 캘리포니아주는 2배 정도 더 부담을 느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주택 소유 비율은 이제 하락을 했는데 얼마나 하락했나요?
LA 지역의 주택 소유 비율 현재 45.3%입니다. 그러니까 주택을 소유한 가구보다는 소유하지 못한 가구가 더 많다는 건데요.
네.
그리고 주택 소유율이 떨어지는 건 아무래도 젊은 층 사이에서 크게 두드러지게 나타났습니다. 65살 이상 주택 소유율은 64.1%입니다.
네.
근데 그에 반해서 35살에서 44살 사이 주택 소유율은 35.2%로 꽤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정말 차이가 크네요.
네.
이 주택 소유와 관련해서 눈에 띄는 부분이 인종별 주택 소유물 이것이 이제 나와 있는데 어떻습니까, 내용이?
네, 인종 가운데 특히 백인들의 주택 소유율이 꾸준하게 계속해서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백인들의 주택 소유율이 인종별로 봤을 때 가장 높았는데요.
그렇겠죠.
근데 지금은 역전했습니다.
어허.
아시안한테요. 그래서 아시안의 주택 소유율이 가장 높고요.
아. 네.
그 다음이 백인입니다.
아하.
흑인과 라티노는 원래 주택 소유율이 낮은 편이었는데 상승 신호가 엿보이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가장 낮은 비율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하. 네. 아시안들이 집만큼은 꼭 구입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들을 많이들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게 많이 작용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렌트 시장으로 한번 가보십시다. 렌트비도 많이 올랐는데 지금 뭐 역대급으로 올라 있죠?
네, 그렇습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 렌트비도 빠르게 급반등하면서 불경기 전 피크 수준을 넘어섰죠. 이전에 가장 높았던 수준보다도 지금의 렌트비는 무려 20%가 더 비싼 수준입니다.
근데 이런 추세를 소득과 역시 비교를 해보면 소득이 상승하는 속도보다 훨씬 빠릅니다.
네.
물론 2014년 이후 소득이 어느 정도 오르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 임금 인상 속도보다 렌트비가 훨씬 더 빠르게 인상되면서 세입자들은 결국 렌트비 감당이 훨씬 더 어려워졌고요.
네, 네.
버는 돈의 더 많은 비중을 렌트비에 쏟아붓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전국적으로 렌트비 상승세보다도 캘리포니아주는 2배 더 빨리 렌트비가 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LA 지역은 더 심하죠. 그래서 LA 세입자들은 렌트비 부담이 익스트림, 극에 달한다고 표현했습니다.
극에 달한다.
우리가 보통 렌트비는 소득의 30% 이하여야 된다 이런 말 많이 하죠.
그렇죠.
그리고 이게 그 세금 다 내고 난 그 net income에서 30%죠.
넷 인컴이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 LA 세입자들은 소득의 50% 이상을 렌트비에 쏟아붓고 있고요. 이 비율이 지난해 보면 3분의 1에 가까웠습니다. 그러니까 LA 세입자 3명 가운데 1명꼴은 소득의 임금의 50% 이상 과반을 렌트비로 내고 그 나머지 돈으로만 생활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당연히 불경기 이전 수준보다도 세입자들에게 훨씬 안 좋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네요. 이 앞서 부동산 시장만 좋지 않고 다른 지표들은 그래도 좋게 나타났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 정확한 수치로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좀 짚어볼까요?
네, 2010년 그 불경기가 이어지던 당시 미국의 실업률은 10.8%였습니다.
네.
캘리포니아주는 12.8%, LA는 12.4%로 이곳이 전국 평균보다 더 안 좋았습니다.
그러네요.
하지만 2015년까지 불경기 이전 수준으로 실업률이 전반적으로 다 떨어졌고요.
음.
작년에는 역대 가장 낮은 수준까지 기록했는데요.
음.
물론 팬데믹 후에 지금은 다시 좀 더 오르긴 했습니다만 지금까지 작년까지 상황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소득을 보면 2011년 LA와 미국 전체는 연소득 6만 달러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캘리포니아주는 그때 6만 5천 달러 수준 기록했고요. 하지만 2014년 이후 5년 동안 LA와 캘리포니아주 모두 이례적으로 그래도 소득 상승 컸고요.
음.
지난해 LA 중간 소득은 7만 2,800달러, 캘리포니아주는 400달러였습니다.
음. 음.
이는 전국 6만 5,700달러보다 오히려 더 높은 것입니다.
네. 이 작년까지 상황을 조사한 USC 보고서는 이렇게 나왔지만 지금 상황은 또 많이 달라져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팬데믹 때문에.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팬데믹 기간에 일자리를 잃은 주민들을 분석한 결과 아시안들이 또 가장 많은 타격을 받았다. 이런 얘기가 또 나오고 있어요.
네, 야후 파이낸스가 이 자료를 분석해서 아시안들, 그 중에서도 좀 교육 수준이 낮은 아시안들의 타격이 가장 심했다고 전했습니다.
음. 하하.
시카고 연방준비은행이 최근 발표한 자료를 보면 고등학교를 졸업했거나 아니면 그보다 교육을 좀 덜 받은 아시안 남성 77%와 아시안 여성 56%만이 팬데믹 이전에 일을 했는데요.
음. 네.
근데 팬데믹 후에는 이 비율이 각각 46%, 32%로 크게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은 아시안의 실업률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건데 이제 교육을 받은 정도에 따라서 그게 달라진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지난달 아시안들의 실업률은 8.9%였습니다.
네.
그래서 백인 7%보다는 이제 좀 높긴 했습니다만 흑인과 히스패닉계 각각 12.1%, 10.3%보다는 낮았습니다.
음. 음.
근데 말씀하신 대로 이 아시안들의 실업률은 교육 수준이 낮고 기술이 없는 그런 주민들로 가게 되면 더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아하.
교육을 못 받고 기술이 없는 아시안들이 다른 인종보다 더 많이 해고됐다고 볼 수 있는 건데요.
네.
컨설팅 업체 맥켄지가 최근 내놓은 보고서에서 미국에서 아시안들의 소득 격차가 인종별 가운데 가장 심각했습니다.
음.
아시안 가운데 가장 돈을 잘 버는 top 10, 10%와 가장 낮은 그 소득의 하위 10%를 비교해 보면 잘 버는 10%가 하위 10%의 10.7배를 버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 격차가 상당히 크네.
네, 이게 인종별로 봤을 때 가장 격차가 심한 겁니다.
네. 음.
그래서 뭐 아시안들은 늘 문제 없다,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들은 공부도 잘하고 아이비리그 가고 돈도 잘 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사실상 일부만 본 것이라고 맥켄지는 분석했습니다.
음. 네. 이건 참 새로운 분석인 것 같아요. 저도 뭐 미국 생활 좀 오래 했습니다만은 제가 들어봤던 아시안에 대한 보통 이 진단과는 좀 완전히 다른 내용인 것 같아서 조금 좀 충격적이긴 한데 이 아시안 커뮤니티가 이렇게 상대적으로 큰 타격을 입는 이유가 뭘까요?
네. 언뜻 보기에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건 교육 수준이 낮고 기술이 없는 그런 아시안들이 가장 많이 종사하는 그런 업종의 타격입니다.
아,
야후 파이낸스는 그걸 요식업계라고 꼽았습니다.
하하. 네, 네.
교육 수준이나 기술 획득 여부와는 상관없이 아시안 커뮤니티에선 또 식당에서 많이 많이 일을 하죠.
네, 네.
그런 점도 여기에 좀 영향을 미쳤는데요. 근데 식당들이 문을 닫거나 실내 영업을 못하면서 고용을 줄였고 결국은 아시안 종업원들의 타격이 심각할 수밖에 없었다는 분석이었습니다.
아, 그렇겠죠. 네.
하지만 이뿐만이 아니라고 야후 파이낸스는 지적했는데요.
네.
지난 2002년에 그 사스의 기억으로 이번 코로나19에 대해서도 전염병에 대한 우려가 아시안 커뮤니티에서 타 커뮤니티보다 좀 더 컸다는 분석입니다.
네, 네.
그래서 뉴욕의 그 차이나타운의 경우에는 전국적으로 셧다운이 일기 전부터 폐쇄를 하기 시작했었고요.
네, 네.
한인 사회도 뭐 주류 사회보다 좀 더 빨리 먼저 조심하는 경향이 컸죠.
그러다 보니 아시안들이 고용에 있어서 더 많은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었다는 그런 분석도 나왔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아주 새로운 그러한 내용의 보고서여서 정말 상당히 흥미롭네요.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박현경 기자였습니다.